자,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그때 뭐 사각형, 정사각형이 안에 들어있다는 뜻이고 저 녀석의 넓이를 물어봤다는 뜻이거든요. 그러면 얘 길이랑 얘 길이랑 어떻단 말이야? 똑같단 말이야. 그지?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, OX 표시하는 거. 요런 꼬라지 알죠? 크기가 좀 별로긴 한데 요런 거 알죠? 여기 90도, 90도, 90도 되는 경우 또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져서 60도, 60도, 60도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, 그럼 그때는 이놈과 이놈이 이제 닮음 또는 합동 이런 걸 쫓아가는 거니까 여기서도 수선을 통 내려서 생각해 준다면은 OX 표시가 돼 있죠. 그럼 여기를 동그라미가 여기를 X표 각이라 할 수 있고 이 두 길이는 같기 때문에 SAS 또는 RHSA 조건 이런 걸로 합동이 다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요만 길이를 A라 정하고 얘를 B라고 정한다면 이 부분이 B란 뜻인 거고 여기가 A가 된다는 뜻일 거 아니야. 근데 문제에서 제일 처음에 90도 AC라는 것과 BC와 같은 직각 이등변이라 했기 때문에 여기 각이 몇 도가 되는 거야? 몇 도가 되는 거야? 45도. 그러니까 여기도 직각 45도 이 길이가 뭐가 된다는 뜻이야? 여기도 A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예요. 따라서 지금 이만큼 길이가 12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A 플러스 B라고 하는 것은 12로 알고 있는 상태고 이만큼 길이는 20에서 12만 빼면 되는 거니까 A라는 것은 8이라고 구해진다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B는 자연스럽게 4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고, 그때 이거 넓이를 구하래. A 곱하기 B 나누기 2, 4, 8, 32 나누기 2. 그래서 16이라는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